요거는 치료가 별게 없다. 보호대 같은 건 차라. 많이 쓰지 마라. 운동하지 마라. 약 먹으면서 지켜보자. 마지막에 나중에 심해지면 수술해야 된다. 이게 다른 병원 진단이었어요. 손목 비트는 거 아파서 잘 못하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이게 오늘 잘 보시면 이 원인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코뿔소입니다. 오늘은 일 년 동안 손목이 아프다면서 여러 병원을 찾아다니다가 저한테 찾아온 환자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당연히 일 년 동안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진단도 받았고 뭐 엑스레이도 찍고 초음파도 보고 물리치료도 받고 약도 먹었는데 낫지 않아서 저한테 찾아왔다고 하더라고요. 왜 일 년 동안이나 낫지 않았을까 이런 얘기도 좀 해보고, 그러면 진단에 무슨 차이가 있었을까 이런 얘기도 해볼까 합니다. 그 환자 지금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어떻게 좋아졌는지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환자분은 되게 젊은 남자분이었어요. 운동을 되게 좋아하는 젊은 남자분이었는데 일 년 전부터 아파서 운동을 못하게 됐다고 합니다. 오른손에 힘을 못 주니까 무슨 할 수 있는 운동이 별로 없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안쪽이랑 앞쪽이랑 뒤쪽이랑 다 아팠어요. 손목이 좀 전반적으로 아픈데 제일 아픈 부위는 요 안쪽이었습니다. 그리고 손에 힘을 주는 것도 잘 못하고 비트는 거는 더 못했어요. 손목 비트는 거 아파서 잘 못하는 분들 꽤 있을 거예요. 이게 오늘 잘 보시면 이 원인이 나옵니다. 엑스레이를 저도 찍었고요. 초음파도 봤는데 보기에 구조상 큰 문제는 없었어요. 엑스레이에서 뭐 뼈가 손상이 됐다던가 관절면이 뭐 망가져 있다던가 관절면이 너무 넓다던가 그런 문제들이 보이지 않았고요. 초음파에서도 관절 염증 소견은 약간 보였는데 다른 인대 손상이나 이런 소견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좀 안타까웠던 건 이 환자가 예전에 받았던 진단 이야기를 할까 해요. 정형외과 병원을 몇 군데 다녔는데 보통 대부분 비슷한 설명을 아마 할 겁니다. 그 분도 이제 똑같은 설명을 들었는데 손목 내측이 인대가 요거 복잡한 공간이에요. 요게 이제 뭐 복잡한 삼각 인대 복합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이 구조가 있는데 그 부위가 아프다고 하니까 요거는 치료가 별게 없다. 보호대 같은 건 차라. 많이 쓰지 마라. 운동하지 마라. 약 먹으면서 지켜보자. 마지막에 나중에 심해지면 수술해야 된다. 이게 다른 병원 진단이었어요. 그 환자는 좀 절망적이죠. 젊은 남자분인데 운동도 하지 말라 그러고 수술하자니 겁이 나죠. 뭐 수술한다고 낫는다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하고, 여기 이제 티에프씨씨라고 하는 부위가 수술을 종종 하는 부위인데 보통 원장님들이 어떻게 설명하냐면 너 너무 아프니까 한번 해보자. 근데 해도 안 나을 수도 있어. 이렇게 설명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수술하기도 겁이 나는데 낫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더 겁이 나고, 그래서 이제 찾다가 저를 보고 온 거죠. 유튜브를 보고. 환자분한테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원인이 하나는 아닌 것 같다. 하나가 문제이면 이렇게 아플 수가 없다. 가장 큰 원인부터 하나씩만 치료해보자. 치료해보면 바로 알 수 있으니까 하나씩 고쳐보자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사를 이제 제가 하나씩 했는데, 첫 번째는 손목을 이제 비트는 근육에다가 주사를 했습니다. 손목 앞에 있거든요. 손목을 비트는 근육이 있어요. 이걸 이제 pronator quadratus라고 하는데, pronator quadratus라는 손목 앞에서 회전하는 근육에다가 제가 첫 번째 주사를 했습니다. 손목을 이렇게 회전할 때 팔 두 개를 잡아주는 근육이 있어요. 그래야지 힘을 꽉 줄 수 있거든요. 요 근육에다가 주사를 했더니 환자분이 회전이 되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이거 돌리는 게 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손목이 아팠습니다. 치료를 했는데도 아프다고 하니까 아, 다른 문제가 있구나. 내측 인대를 굽히고 펴는 이 인대에 압통이 있더라고요. 눌러서 아프다. 눌러서 아프다는 거는 염증이 있으니까 눌러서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내측을 굽힐 때 쓰는 근육과 내측을 펼 때 쓰는 근육에 제가 주사를 했습니다. 팔에다가 주사를 했더니 내측 통증이 약간은 줄어드는데 손목 앞쪽 통증이 남아있더라고요. 손목 앞쪽 통증은 대부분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해서 신경 지나가는 부분에 염증이 생겨서 아픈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눌러보니 물론 아파했고요. 손목 터널 증후군에 맞춰가지고 신경 바로 아래로 제가 세 번째 주사를 했습니다. 세 번째 주사를 했더니 원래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편해져야 돼요. 환자가 바로 낫질 않더라고요. 여전히 주먹에 힘을 주길 아파하더라. 주먹을 힘을 못 주겠어요, 이렇게 설명을 하길래 다시 초음파를 확인해 봤더니 아까 처음 설명드린 대로 관절이 좀 부어 있었어요. 관절이 부어서 환자가 제대로 손목에 힘을 못 주는 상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관절에 연골 주사를 했어요. 일반적인 치료를 할 때 관절이 좀 상할까봐 인대나 관절에는 스테로이드 주사하는 게 좀 조심스럽거든요. 스테로이드를 이제 반복 주사했을 때는 관절에 오히려 관절염이 유도될 수 있다, 유발될 수 있다, 이런 논문들이 많기 때문에 관절에는 다른 히알루론산 성분의 연골 주사를 시행했습니다. 굉장히 아파했어요, 환자가. 맞을 때 진짜 와! 굉장히 아파했는데 하루 지나서 환자가 물리치료하러 왔거든요. 굉장히 손목이 편해졌다고 하면서 찾아왔습니다. 회전하는 동작이 잘 되냐? 어느 정도 잘 된다. 손목을 원래 못 굽혔거든요. 굽혀서 이거 손목을 못 짚었는데 동작이 되기 시작했어요. 물론 한 번에 낫진 않습니다. 손목 앞쪽 통증은 한 번에 없어졌습니다. 남은 게 이제 그런 손목 내측 통증이 여튼 남아있는, 힘을 줄 때 돌려서 꽉 힘을 주는 이런 동작이 잘 안 되는 이런 문제들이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좋아진 건 빼고 나머지 관절 치료, 인대 치료, 그리고 이제 회전하는 근육 치료, 이 세 가지를 같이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치료를 세 번 했는데 그 뒤에 환자분이 볼링을 치고 오셨더라고요. 친구들을 만나서 오랜만에 볼링을 쳤는데 하나도 안 아프게 잘 치고 왔다. 손목 통증이 이제는 없는 것 같다 고 얘기하셨습니다. 환자분은 이제 더 이상 오지 않아요. 최근까지 치료하러 오셨었는데 이제는 안 오십니다. 손목 통증이 좋아졌으니까 안 오시겠죠? 일 년 동안 계속 아파서 약도 먹고 여러 병원도 다니고 수술까지 권유를 받았던 환자지만 원인을 찾아서 하나씩 치료를 하다 보면 환자가 실제로 좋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항상 환자가 왜 아픈지에 집중해서 환자를 봐야지 고칠 수 있습니다. 환자의 구조적인 문제에만 집중하면 환자를 고치기 힘들어요. 왜 아픈지, 왜 회전이 왜 안 될까, 왜 손목에 있는 인대를 눌렀을 때 왜 아플까, 관절은 왜 초음파에서 부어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치료하다 보면 분명히 환자의 아픈 통증은 굉장히 줄어듭니다. 아까 이 환자는 굉장히 젊은 남성이기 때문에 완치까지 가는 거죠. 치료 세네 번이면 돼요. 보통 많은 환자분들은 다섯 번을 넘기질 않습니다. 오래된 환자분들도 세 번, 네 번 정도만 치료를 해보면 환자분들이 굉장히 편해지고 일상생활에 생겼던 그런 문제점들이 해결되고 좋아질 수 있어요. 오래된 문제라고 해서 포기하시거나 꼭 수술을 해야 된다고 단정 짓거나 그런 행동들을 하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아프지 말고 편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